<laughs> 젖꼭지 잊어먹었어. 젖꼭지 어디 갔어?
따봉아, 밥 먹자. 자, 따봉아, 이거 했어. 이거 하면은 이제 뭐 하는 건지 알지? 응? 이거 하면 밥 먹는 건지 알지? 따봉이? 밥 먹을 거야. 따봉아, 이건 뚜껑이 안 열려. <laughs> 따봉아, 밥 먹는 거야.
육아 탈출. 아마 따봉이 놓고 지금 처음으로 혼자 나온 것 같아요. 내일 제 생일이어가지고 생일 케이크 제가 사러 가고 있어요. 오빠는 집에서 따봉이 보고 있어요. 먹고 싶던 케이크 있어가지고 그거 사러 지금 차 타고 갈 거예요. 차 너무 오랜만에 끌어. 혼자 나오니까 좋아요. 혼자 나오니까 좋아요. 그럼 얼른 갔다가 얼른 집에 가야 돼요.
내 생일이니까 내 앞에 놔야지. 오늘은 제 생일이에요. 직접 준비하는 생일 케이크. 직접 사왔고 직접 준비할 거예요. 투썸플레이스 아이스박스 케이크 먹고 싶어가지고 사왔어요. 나이가 공개되네. 어? 그지? 한 개씩만 <laughs> 꺼줄까? <laughs> 와, 이거 무슨 쫀득해 보인다. 50살. 노래는 오빠 불러줄래? 따봉아, 엄마 생일이야. 아, 뜨거워. <laughs> 아, 뜨거워.
손에다 불 붙이는 거야?
<laughs> 아, 뜨거워. 죽을 뻔했어. <laughs> 죽을 뻔했어. 아이고. 뜨거워. 아이고, 아. 50살 아닙니다. 23살입니다. 노래 불러줘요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너무 우울한가? 그쵸?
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소원을 빌게요.
따봉아 똥이나 싸버려. 소원은 못 이루어집니다. 소원은 못 이루어져.
아니, 이걸 이렇게 안 꺼져?
소원이 안 이루어진다.
먹을까?
생일 축하합니다.
이거는 아이스박스 케이크이고 이거는 더치 솔티 카라멜 케이크. 다이어트 해야 돼서 조각씩 사왔어요. <laughs>
다이어트 안 하는 사람들도 조각씩 먹는 거야, 그거는.
네. <laughs> 아니야.
얼마나 크게 먹으려고.
큰 거 안 사고 작은 거 샀어. 저 다이어트 때문에. 먹어보겠습니다. 먼저 먹을래? 아유, 애기 얼굴에 떨어져. <laughs> 애기 밑으로 갈라. 어때? 우유 사와?
젖비린내가 많이 나. 먹어봐.
따봉이 냄새?
응.
맛있을 것 같은데? 완전 오레오 그냥 과자 그 맛이다, 그지? 이거 왜 이렇게 맛있다고 하는 거지 도대체? 그리고 너무 비싸요, 그리고. 그죠? 이게 5,900원.
이게?
응. 내 생일 케이크. 이건 어때?
서프라이즈 케이크는 이제 다시 먹고 싶지 않다. <laughs> 따봉이 왜 입을 오물오물거려? 따봉이도 먹고 싶어?
나도 다시는 근데 굳이 안 먹어도 될 것 같아.
네가 항상 먹는 것들은 다 그래.
<laughs> 응.
맞아? 따봉이는 지금 지정신이 아니야.
정신이 혼미해 지금?
응. 의식을 잃었어. 의식을 잃었어. 얼굴에 마비가 와서 자꾸 입은 벌어져.
입 다물려줘. 생일 축하 끝.